어?
있는 곳.
Where are you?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네.
Where are you?
어, 왜 안 돼, 제대로. 아, 몰라.
일 단계 됐어요.
어제요. 어제요? 여기에요. 어제요? 여기에요.
카메라 챙겨올게요.
어제요?
육.
누구예요? 어디예요? 어디예요?
여기에요.
어디예요? 여기? 어디예요? 거기에요? 안경 벗어봐요. 괜찮아요? 왜 그랬어요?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면도를 하다 비었고요. 사 킬로그램 소독을 했거든요.
네네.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괜찮아요. 잘 대처했어요?
괜찮지 않을까요?
선생님, 거기 아니에요. 여기에요.
잠시만요. 네, 아주 잘했어요. 일상생활에 지장 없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긴가요?
네, 선생님 무슨 과시죠?
네. 아.
아? 두 가지 나온 거죠?
네네.
사진 찍어야 돼요.
어, 사진기. 어, 귀신 나타나면 이 십자가 던지면 되죠?
<laughs> 정신력 낮춰야 된다는데 십자가를 들고 오셨네.
아, 그- <laughs> 죄송해요.
<laughs> 많이 무서우시죠? <laughs> 딱 들켰지?
아까부터.
<laughs> 어쩐지 혼자만 자꾸 정신력이 높으시더라고.
아, 이거 들고 있으면은. 어?
헌팅타임, 헌팅타임. 도망쳐요. 그냥 뒤로 쭉 달리면 돼요.
아, 왜 하필이면 내가 제일 마지막이야!
그냥 밑으로 쭉 달려요, 그냥. 못 잡아, 이거. 됐다, 됐다. 돌아가요.
오,
죽으신 분 없죠?
어? 한 분 안 계시는데?
우리 한 명이 없는데?
내 뒤에 오시던 분.
<laughs> 잠시만.
아, 유스타님.
여기 계세요, 여기 계세요.
아, 여기다, 여기다.
와, 뭐야, 사셨네.
아, 귀신 안 찍혔는데요?
많이 아쉬워요? 살아서?
<laughs>
죽, 죽었어야 됐는데.
어, 이거 미션 우리 다 깬 거 아니야, 이러면?
아니, 귀신 사진 찍어야 돼요.
아니, 아니야. 사진 찍고 정신력 낮춰야 돼.
야.
방금 찍었어야 되는데. 제가 안 찍혔네요. 찍었는데.
이벤트 때 찍는 게 나아요, 차라리.
맞아. 고인물이야, 뒤로 가시던.
어, 뭐지? 에이스, 에이스, 키스.
코스왕. 어, 뭐야, 또 오네?
어, 어, 도망가, 도망가.
네, 찍어야 돼요.
어, 발소리 나.
디코로 하면은.
약간 위험한데? 오,
그러니까 이건 위험한데, 지금은?
이거 문 닫아야 되는데. 안전하려면.
오, 두근두근 두근두근.
제가 십자가 던지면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헌팅 타임 땐 그거 두 번 막는 게 소용이 없어요.
아하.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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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어, 미친.
살았어요?
어, 우리 다 있나?
어?
네, 다 있어요.
이번에도 안 찍혀.
다 있어, 다 있어.
아,
이게 유령 사진 찍는 게 이벤트. 원래 메어가 헌팅타임 자주 오나요?
에어가 어두운 그, 불 꺼져 있으면 많이 해요.
음.
나였죠. 심장 소리가 나였지.
근데 이거 사진 찍어야 되는데.
두근거리는 게 나한테 들리면 내가 죽는 거지.
또야?
에, 아, 진짜 왜 이러는데. 여기 저 도망칠 데도 없다고.
이분 어디 가시는 거지? 같이 따라가 볼까?
아, 쟤 문 열 수 있어.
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니마! <laughs> 나 따라갔는데 <laughs> 나 버려졌어. 저분 문을 너무. 아!
누가 한 명 죽은 거 아니야? 어, 죽었다.
방금 꼬옥 들렸는데.
여신님 죽은 거예요?
네, 죽었어요.
그런 거네?
그러니까 문 열리는 소리 들려가지고 뭐지 했는데
저님 누구야? <laughs> 저기, 아니, 사바님 문 닫으면 어떡해.
뒤에 보니까 여신님 갑자기 그 딱 눌러놓더라고.
나 뒤에 따라가고 있는데.
손전등을.
<laughs> 나 죽었어.
나가자?
나 누군지
네.
나가서 일단 그 이십오 번 깼을 것 같은데?
좀 보자. 유스터님,
네.
저 버리고 문 닫으시면 어떡해요. 저 따라갔는데.
아, 진짜. 아, 제 뒤에 있었어요? 저 못
아, 그래서
문,
봤는데.
죽은 거예요?
문 앞에서 문 닫으셔서 죽었어요.
아,
아, 대박.
아, 다 저 남성분 따라가시는 줄 알고.
<laughs>
그 두 분이서 이거 캐릭 같으니까 누
Hello.
<laughs>
발자국 찾으면 만 원?
불 좀 꺼주세요. 카메라 설치한 곳.
아, 꼭 해볼게요.
지금 이벤트, 이벤트.
발자국 찾으면?
오, 우리 카메라가 없어.
어, 저희 소금 없나요? 아, 소금.
소, 소금 제가 갖고 왔어요. 근데 저희 카메라 어디있죠?
발자국을 찾으면? 화이팅!
카메라 모퉁이에 설치해놨어요.
해볼게요.
아, 아니, 아니.
나 또 죽어?
설마 헌팅이야?
어? 아니 왜 나야! 중간에 있잖아!
누구 죽으셨나요?
아 왜 나만 죽여! <laughs> 아이씨.
어. 뭐야? 근데 내가 더 뒤에 있었는데 앞에 가던 분이 죽으셨는데?
귀신이
저 이거 차고에서 다 비켜보세요. 이거 귀신 혼자 있을 때만 가능해요.
귀신이 거실에 있었던 거야?
Give us a sign.
안전자산인가 보네요.
여신님 제가 부검을 했어요.
Give us a sign.
기다려, 두 판 더 남았잖아요. 한번 화이팅 해볼게요.
대답 안 해요?
반응 안 하는데요? 이거 writing인데
나도 꼭 미션 성공해보고 싶다.
라이팅인가?
writing을 왜 안 하지?
무셔.
살기 위해서 먼저 나왔는데 죽어버린 거네.
근데 여신님 전판부터 계속 죽어요.
크크루 빙폭.
이거 뒤에 있는 사람이 안 죽고 제일 앞에 있던 사람이 죽어.
<laughs> 나 정신이 영 퍼네.
뭐야?
제가 챙길게요.
네.
정화양초랑 모션 센서 그리고 이벤트 목격.
일단 귀신만 찾으시면 도주로부터 어디로 도망가서 숨을지 확인해두라고요? 아, 근데 어디, 어디 도주로를 잘 모르겠어요. 뭘 던졌지?
컵 던졌네요.
서늘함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아직 삼 점 몇 도까지밖에 안 떨어져.
Give us a sign. Hey, give us a sign.
어차피 writing은
삼 점 구 도.
Give us a sign.
아닌 것 같고. 도주로? 이제 여기 그거 안 된다면서요.
짭이 없어.
그거 뭐지? 도주로를 확인하라고? 도주로? 어디로 도망? 나왔다.
폈어요. 정황 폈어요.
나야 또 왜?
어, 나 죽,
<laughs> 아, 왜 나야?
뭐야, 누구 죽었어. 여신님 또 죽었어. 안 돼.
아니 왜, 아니
귀신 방금 있었는데, 여기.
정신력, 정신력 곱창하는데?
아니 왜 나?
여신님 미안해. 내 맵 잘못 생각해가지고 글로 도망갔어.
네.
아니 왜? 아니 내가 내가 아니 세 명이 같이 난 중간 이번엔 중간이었던 거 알아요?
야, 또
한결같아서 좋아 누나.
아, 감사합니다, 요롱님. 아니 아니 나 두 번째였잖아. <laughs> 나 두 번째로 그 자리 갔잖아요. 첫 번째도 아니고 세 번째도 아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내가 이번에도 내가 죽는다고? 나 발자국 진짜 너무 찾고 싶다.
아, 저 강제 좀 시키지, 시키지 말아주세요. 저 진짜 잘할 자신 있거든요. 레벨 육이지만.
<laughs> 들어오시자마자.
출삭 출삭.
진짜 레벨 육인데 잘할 자신 있거든요.
많이 다 하셨나봐요.
아니 누가 들어오자마자 다 내보내셨나
진짜 출삭 되시네요.
아, 저 진짜 너무 서러워요. 진짜 게임 좀 하고 싶은데 레벨 육이가 다 강제시켜.
오자마자.
아,
어, 근데 그러면 전문가 안 되지 않아?
아, 전문가 가능해요. 아까 저도 아까 레벨 한 이, 이때부터 전문가분들이랑 같이 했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Hello, hello, 둥두둥둥둥.
What do you want?
Hello, hello, 삐삐리삐삐삐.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What do you want?
Hello. 는 없는 대신 숨을 데가 좀 있어요?
What do you want?
오케이.
Hello.
Hey!
You here?
Hey, 귀신!
Where are you?
깜짝.
Hey, fucking! Hey, 귀신, 빨리 나와라, 빨리, 어?
저기, 이마.
들어와!
오.
왜요, 왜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래퍼?
아니, 아니, 되게 공격적이야.
래퍼 래퍼?
잠깐만, 불, 불.
돼요, 돼요.
잠깐만, 불, 불, 불 왜 켜는 거예요, 불?
불 이거 누가 발전기 켠 것 같은데?
발전기? 불 왜 켰지?
Where are you?
불 켜져 있던, 켜져 있었는데 누가 발전기 켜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가 봐요. 지하 좌측 끝에 쓰레기통 뒤가 숨는 포인트? 쓰레기통 뒤?
Hey, hey! Hey!
쓰레기통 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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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아, 여기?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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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여기 이렇게? 이렇게 숨으면 돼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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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오케이. Hello. 어, 조금 그런 느낌이네. <laughs>
Give us a sign.
귀신 이름이 뭐예요? 귀신 이름이 뭐예요?
그거 한번 보고 와줄래요?
귀신 이름 상관없어요.
네, 제가 보고 올게요.
귀신 이름 상관없어요. 그냥 불러도 돼요. 깜짝 놀랐어.
What do you want?
저, 저랑, 저랑 같이 가요. 저 요쪽, 요쪽이요.
Hello.
온도 좀 확인해줘.
Ouija board 여기 있어요.
Are you here? 어, 소금 왜 여기다 뿌렸어?
Ouija board.
소금 낭비하지 마요.
어, 이거 왜 여기다 뿌렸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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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이거 뭔가 나올 것 같아서 풀었어요. 무서워서.
<laughs> 오케이.
이거 소금 뿌리면은 뭐, 어, 여기
어, 여기 발자국
어, 뼈다.
뼈, 뼈, 뼈.
찍혔네. 발자국. 여기 그거 없어요?
여기,
그거 없어요? 그거 자외선 없어요?
아, 맞아! 발자국 찍혔다! 발자국 찍혔다, 씨발!
어, 여기네.
자외선
발자국 찍혔다!
아니, 여기, 아니, 우리 사진기
누구 없어요? <laughs>
발자국, 발자국 찍혔어!
든 사람 없어? 이거 좀
Ouija
자외선 누구
찍어줘,
발자국!
없어?
board 저한테 줘봐요.
제발.
Ouija board?
발자국! 이거 발자국!
잠깐만요. 불 끌게요, 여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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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불 끄지 마요, 무서워요!
Where are you? What do you want?
촐싹촐싹이구나. 촐싹.
잠깐만요. 저가 그거 orb 확인하고 저 이엠에프용으로 제가 그거 하나 들고 갈게요. 손자국만 먼저 확인해줘요.
지금 무서워서 혼자 튀는 거임, 쟤.
맞아, 맞아. 무서워서 혼자 튀는 거였나?
아주 지만 살려고.
응, 나만 살려고.
제가 지켜줄게요!
촐싹촐싹 이거 정신력 팔십오 퍼센트야.
와, 진짜 듬직하다.
제가 지켜줄게요. 귀신 따위 새끼, 나 죽여 패줄게.
Hello.
그럼 혼자 여기서 한번 해볼래요?
아, 굳이, 굳이, 굳이 나오, 나오면 할게.
다 나와봐, 다 나와봐.
나, 나오면 할게요.
다 나와서
카메라 누가 갖고 계세요? 카메라 없으면.
뒤에! 뒤에 귀신 나온다! 씨발, 저거, 저거, 저거. 우리 때문에, 우리 때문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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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잠깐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나, 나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저거 미치겠다.
여기 기사, 여기, 여기 만날게.
귀신이 안 가.
잘 살아 계세요?
네, 살아있어요.
쌉고수분들은.
또 헌팅이다, 또 헌팅이다, 또 헌팅이다, 또 헌팅이다.
음, 주, 죽어서 조용했네. 나 할머니랑 눈 마주쳤어요? 할머니 귀신이었어? 근데 여기 꼭 앉아야 돼요? 서서.
내가 잘못했어.
소리 내면 안 돼, 소리 내면 안 돼.
아, 내 옆으로 지나간 게 귀신이었어? 아, 눈 마주쳐요? 그럼 안 되지. 아니, 이거 랜덤 스쿼드.
귀신, 귀신이죠.
갔나? 끝난 건가?
소리 내면 안
맞아서 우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소리 내면은 쫓아온 애들 있어요.
에이씨, 죽었다. 나다. 씨발, 진짜.
아, 안에, 안에 한 분 있는데 이거?
<laughs>
구해주러 가야 되는데?
구해주면 어떡해, 아씨.
괜찮아요?
그만 말해, 이씨.
어, 귀신 막 돌아다닌다. 어, 나한테 오는데?
차고 안쪽 구석에 세탁기 옆으로?
어, 유진님 죽었다.
사냥 단계 동안 죽지 않고 타지에서 유령의 사진 찍으 시작을 유령의 공격하는 것을 막으십시오. 봐봐, 이게 고수들은 이게
케네스 테일러.
버그 뭐야 이거?
딱딱딱
크레스텔러.
이렇게 막 알아서 딱딱딱 이렇게 하신단 말이야.
아, 두 개 먹었구나 이거.
저 고수들은 절대 온도계를 건드리지 않아. 왜냐면 전문가에서 온도계로 바로 나오지 않는다 했거든.
가자.
가자.
<laughs> 벌써부터 들어가는 순간부터 달라진다고. <laughs> 이러면 아, 여기다.
Where are you?
여기네요. 그, 고, 엄청 찾아. 귀신 엄청 불러.
Where are you?
Give us a sign.
이거 봐, 서로 엄청 불러.
Where are you?
<laughs> 어, 좀 업그레이드 됐대요.
어? Where are you?
Hello.
Where are you? Where are you from? Where, where are you from?
I'm from Canada. I'm from Sweden. Where are you from? Where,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아, 발소리 계속 들려. 여기 있네, 이 새끼 이거. 나와. Show us, show us.
발자국 여기 찍혔다요.
그러네요.
오케이.
거실, 거실.
여유로우신 것 봐. 전혀 무서운 게 없다니까.
여기 있네. Paper towel이 여기 있네.
거실이래, 거실. 가보자.
오 단계 이엠에프.
Phantom Jinn Shade. 그러니까.
어, 서늘함 있어요?
어, 그러면 더 나왔네.
끝났다.
오케이, Phantom.
And the other one is freaking Torture Man.
오, you are English very good.
Very good.
Oh, thank you, thank you. You're welcome, you're welcome.
오케이.
Hello, motherfucker.
나쁜 놈.
Hello. 유령 괴롭히는 사람들. 그치, 이 정도면은 이 사람들 유령 괴롭히는 사람들이지.
I have 정화양초. I have candle.
Hello. 움직이거든.
I have a 정화양초.
진짜 귀신 갖고 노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I have a lighter.
I have a 정화양초.
아,
You have a Chinese.
어?
Hello.
Hello.
Hello, it's me.
어, 버그 막았대요.
Are you here?
어, 고인물들은 이렇게 저렇게 욕하면서 말하더라고.
Show us.
Hey,
Give us a sign.
그래가지고, 어, 이, 근데 똑같아.
show us, motherfucker. Some of the bitch.
톤이랑.
You fuck you and fuck you, fuck you, fuck you.
Give us a sign. Give us a sign. Fuck you.
Some of the
Hello.
Oh.
bitch, motherfucker.
Did you open the, this door? Okay.
I hate you, motherfucker.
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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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가.
Hunting, please. Kill me.
맞아.
Us, show us. Show us. Kill them. Kill them.
왜 안 나와, 아무도?
Kill them. I'm not guilty.
I'm scared.
Yes.
I don't wanna die.
Yes. 이렇게 말해야 돼.
Fuck you. Fuck you. Oh.
Fuck you, fuck you, fuck you.
Hello, tell me.
Tell me.
Tell me, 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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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l me.
아저씨다, 아저씨. 아. Tell me 노래를 아시네. 어. 어, 씨.
어!
어디로 숨어?
어?
놀래라.
어? 귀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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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사진, 사진! Take a picture!
사진이 없어.
십자가랑 사진 더 찍어야 돼요, 저희. 어, 깜짝이야.
어? 어?
어?
이거는 누구 집에서 난 소리인데?
어, 뭐야? 그러니까.
에?
<laughs>
누가 전자레인지 누른 것 같은데?
뭘까요?
누, 누가 햇반 돌리셨나 보다.
어, 더러물 소리.
띵.
더러물 소리.
어, 진짜다.
바로 찍어버리기.
찰칵.
이 층으로 올라갔는데 그럼 이 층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올 수도 있는 거죠?
Show us.
안 보일 때.
아마도요?
넵.
아마도.
카메라를 가져올까?
제가 목숨 걸고 사진 찍을게요, 선생님들.
아, 무서워. 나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카메라 없고. 저분 노래 부르면서 해. 진짜 엄청, 엄청 여유로운가 봐. 나 지금 무서워 죽겠는데. <laughs> 저분 노래 부르면서 다녀. 미쳐버리겠다. <laughs> 비지엠이 생기니까 안 무섭다고요?
성불하세요.
좋은 곳으로 가셨을 거예요. 남으신 분 사진 찍어주세요.
자, 물주 아니신 분 한 분 더 있죠? 오세요, 오세요. 자, 나다 싶으면 빨리 오세요. 물주 아니신 분.
가고 있습니다. 오셔야 되는데.
안 돼, 죽었다. 시체 찍으러 가야지. 선생님의 희생 잊지 않을게요, 선생님.
아니, 이렇게 해맑은 사람을 보았나. <laughs> 우리 팀 버려. 님, 님 플레저.
선생님, 웃으세요.
어? 밖에서 죽을 수도 있어요? 아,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와, 신혼 갈게요, 선생님.
넵.
접시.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뺑뺑이?
누가 flag를 세워가지고
아, 젠장.
이 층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층에서 나오네요.
아, 아까 걔가 이 층으로 올라갔거든요.
아,
네, 제가 이 층으로 가려다 죽었어요.
아하.
<laughs>
아, 흑인 선생님 감명 깊었습니다. 저 감동 먹었어요, 진짜.
아, 저, 저도 감동 먹어서 울었어요.
먹고 살아남자.
어, 찍으라고?
안 돼, 카메라로 귀신 찍어야지. 어?
안녕. 할렐루야. 아, 주님, 주님 한 놈 가요.
찍으라니까 머리통을 찍으신 것 같은데?
<laughs> 주님 한 놈 갑니다.
뒤통수를 찍어버리셨네. 저기 있어요. 옷장 옆에. 옷- 옷장 왼쪽이요, 선생님.
뭐, 저기 안 죽는 자리인가?
예, 귀신 이름 뭐죠?
마가렛, 마가렛. 마가렛 테일러.
마가렛.
이분
마가렛 테일러. Next to the closet.
<laughs> 팀 kill 오지네.
티비 앞 옷장. 마가렛. 티비 앞 옷장 옆에.
아니, 저기 있으면 안 죽나 봐요, 근데.
어, 한국 이름 돼 있는 곳으로만 난 찾아갔어요.
뭐지?
마가렛 티비 앞 옷장 옆.
<laughs> 이 사람들,
온다, 온다, 온다. 마가렛 여기 여기. 마가렛
이 사람들 team kill 진짜 뒤졌다.
마가렛, here, here.
here.
Next.
사실 안 와요, 선생님.
이런.
왔다, 진짜 왔다. 아, 까비.
아.
비겁하다.
보람찬 하루 일을 끝마치고서.
그게 뭔가요? 노동가인가요?
아니요, 육군간데요.
아, 네.
<laughs> 두 다리 쭉 펴며. 아, 카메라 안 들어갔다. 아, 어, 있네요.
아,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저 들고 있어요.
Where are you? 한 번 더 찍어요.
와, 우리 안에 있는데 Ouija board 하면 우리 죽어요.
<laughs>
아깝이 아깝소.
Your favorite room.
여기 숨어도 될 것 같은데?
Basement. 아!
<laughs> 어?
어디 갔어?
갔다 와요. 화이팅!
안녕. 다음 생에 만나요.
어디 갔어요? Where are you? 빨리 찍어요. 찍으면 기프티콘 싸드림.
아, 무서워.
어, 기어다닌다. 와, 무서워.
헐. 죽었다. <laughs>
손자국 찍었다.
나 찍었지? 손잡지.
날렸어, 날렸어, 날렸어.
찍었어요, 찍었어요. 아!